청남서당집 가는 중. 산동성게치고 난리도 아니고. 자, 제주도 노래.
대기 중.
이렇게 한 단계 더 성장한 거지 뭐.
뭘 성장해요?
우리 접촉사고 났으니까.
아닌데? 사고 아닌데?
그러면?
아, 그렇지. 사건이지, 사건.
사건이나 거시기나.
거시기는 거시기.
하나로마트 가는 중. Go!
고!
Go! 아, 안 찍고 있어서 구경 중.
마포식 차도 등장.
그거 내 거다. 400짜리야. 찌끄만 거 하나 사야겠다.
있어?
혹시 이거 하나만.
나 맥주.
맥주가.
아, 7천 저거 할래. 아, 그거 말고. 아, 그거 말고.
저당 설레임.
소당 설레.
저당. 2월에 왔던 해미르. 다 왔다.
여기 에어컨을 좀 켜놨어요.
아, 여기가 바베큐.
너무 더워가지고. 방문이
감사합니다.
그리고 도착하실 일 있으면 전화.
예.
택시는 뭐 나중에 말씀드릴게요.
그러니까 시간만 8시 전까지만 불을 켜드려요.
아, 알겠습니다.
그때만 하시면 돼요.
감사합니다.
여기가 침실이야. 소식자 하려고 했는데 개같이 멸망.
매램이가 상추도 사지 말고 마늘도 사지 말고 고추도 사지 말고 쌈무도 사지 말고.
다 사지 마. 근데 이것도 안 살라. 고기만 진짜 딸랑 살라 그랬는데.
그거 사야겠다.
왜냐면 이래도 다 못 먹을 수도 있어 또.
뭘 못 먹어?
소주랑 타이거 맥주. 에어컨이 없어서 완전 너무 덥다, 너무 더워. 아니 근데 엄청 덥진 않아 또. 친구들 부른다. 부른다 친구들. 안녕. 너들. 아, 자기 새끼 부르네. 저기 유리창에 비쳐 뛰어.
어디?
이랬잖아. 들리지?
응, 온다. 어짜?
맛있어? 완전 맛있지? 이제 완전 자리 잡고 앉았다.
양팔자가 상팔자라니까.
오늘 일도 안 하고 고기도 먹네. 되지 않나? 응, 이거 봐봐.
근데 암컷인가 보다. 젖 있다.
남자도 젖 있어, 여유증.
이게 아니라.
30분 컷 하고 가는 거 아니야? 독박 투어 보면서 먹는 중. 시몬이가 한 비빔면. 등 쪽이 너무 더러워.
제.
발암물질. 뿅. 가쁜 vs. 볼 게 없어서? 아, 볼 게 없어서 아니야. 요즘에 여기 빠져있어. 뿅. 뿌이. 뿅. 뿅.
This is summer.
싸워.
Yeah. In 강화.
싸워.
Is 메모.
메모.
매니저예요.
네?
매니저 배우.
그건 그거랑 상관없어. 이게 천사를 옆에다 데리고 다니면은 뭐든지 지불을 해야 돼. 그래놓고 운전정만 하면은.
집 가는 중. 뿅.